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거듭나고 참으로 변화된 이기는 자들은 먼저 휴거되어 신부가 되고, 그리고 그 신부는 주님의 군대가 되어 주님과 함께 이 땅으로 다시 내려옵니다. 주님의 군대로서 그들은 적그리스도와 그 군대를 패배시키고 대환난과 현시대를 종결시킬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끝내는 사람들이므로 이 세상을 사랑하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대신에 우리는 자아를 거절하고 영적인 성장과 변화의 결과인 모든 성도와 하나 되는 건축만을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 다른 성도를 정죄하고 비판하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이 사람이 하나 됨을 깨트리는 사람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교회 생활 안에서 우리는 이러한 공과를 배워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와 군대가 되는 것을 사모해야 합니다. 그러면 휴거 후에 우리는 그분의 신부와 군대로서 주님과 하나 되는 축복과 누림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